엑소코바이오는 네모다.
우량아요. 아직 두 살밖에 안 됐는데 너무 크고 강한 아이예요.
엑소코바이오는 비빔밥이다. 우리 회사는 제조와 연구를 둘 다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크고 맛있는 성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.
엑소코바이오란 다이나믹이다. 제가 입사한 지 이제 일 년 됐는데요. 동료들도 더 많아지고 사무실도 더 커지고 하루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
엑소코바이오는 마블 영화 쿠키 영상이다? 어, 왜냐하면 다음 편이 진짜 기대되거든요. 어, 우리 엑소코바이오는 exosome이 있기 때문에 어, 다른 회사하고는 분명히 다른 강점이 있어요. 그래서 삼 년 후, 오 년 후, 십 년 후에 엑소코바이오가 진짜 기대돼요.
대표님은 네모다.
아톰 박사님이요. 아시죠? 우리 대표님 닮았어요.
천재다! 가끔 같이 회의하다 보면 대표님의 통찰력에 놀랍니다. 와.